이거 살인미수야, 이 살인마 자식들아!
생각했던 것과는 다르게 상황은 마치 저희가 잘못한 것처럼 돌아갔어요. 경찰은 저희에게 보험사를 부르라는 얘기만 반복하고 마구잡이로 나오는 아주머니에 오빠도 화가 많이 나는지 몸이 부들부들 떨리는데.
보험사 부르세요.
주간썰툰.
안녕하세요. 오늘은 주말에 겪었던 황당한 사건을 이야기해드릴게요. 저에게는 10살 차이 나는 오빠가 있습니다. 보통 나이 차이가 많이 나면 서먹하지 않냐고들 하는데 저는 주말마다 오빠 차로 여행을 다닐 정도로 오빠랑 사이가 좋았어요. 그날도 평소처럼 오빠랑 드라이브를 즐기다 점심 먹으려고 맛집 골목 쪽 동네로 들어가는데 우회전하려고 코너를 도는 순간 어린애 하나가 갑자기 휙 하고 튀어나오는 거예요. 오빠는 순식간에 있는 힘껏 브레이크를 밟으면서 핸들을 돌렸고 횡단보도 차선 규제봉에 차를 박아버렸지만 다행히 아이는 무사했어요. 너무 놀란 오빠와 저는 차에서 바로 내려서 아이의 상태를 확인했죠.
애기야, 어디 다친 데 없니? 어.
아이 씨발 또야. 일민식 할 수 있었는데 아 존나 킹받네.
아이는 놀라기는커녕 민식이 놀이 실패라며 순발력 개쩐다고 오빠한테 엄지척을 하고 그대로 도망가는데 이대로 보내면 안 될 것 같아서 아이를 붙잡았어요. 그러자 아이는 자신이 민식이 놀이를 한 거라고 안 치였으니까 그냥 가던 길 가라고 하더군요.
아 아파 저리 가.
그제서야 이 상황이 이해가 되기 시작했어요. 민식이법이 생긴 후에 초등학생들 사이에서 차 앞으로 뛰어드는 일명 민식이 놀이가 유행한다고 어디서 주워들었는데 이 아이가 그 행동을 한 것이었습니다. 차로 뛰어드는 놀이라니. 이대로 이 일을 넘기면 안 될 것 같아서 저는 곧바로 경찰을 불렀어요.
이건 보험을 불러야지 우리를 부를 게 아닌데.
아니, 경찰 아저씨, 저것들이 우리 애가 일부러 차에 뛰어들었다잖아요. 어? 지금 우리 애를 바보로 하는 거야? 아니, 지가 운전을 개벽다구처럼 해놓고. 이거 살인미수야, 이 살인마 자식들아.
생각했던 것과는 다르게 상황은 마치 저희가 잘못한 것처럼 돌아갔어요. 경찰은 저희에게 보험사를 부르라는 얘기만 반복하고 아이의 부모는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오빠가 운전미숙으로 애 죽일 뻔해놓고 뻔뻔하게 입을 여냐면서 온갖 욕설을 퍼부었어요.
보험사 부르세요.
마구잡이로 나오는 아주머니에 오빠도 화가 많이 나는지 몸이 부들부들 떨리는데 경찰은 제지도 안 하고 이대로 가다간 무슨 큰 사단이라도 날 듯이 분위기가 갈수록 험악해져 가던 도중 건너편에 있던 택시의 문이 덜컥 열리더니 안에 있던 기사님이 저희 쪽으로 걸어오셨어요.
이봐요. 그 아줌마 아들내미가 장난친 거 맞는디 왜 죄 없는 학생들한테 손찌검이유?
아니, 뭐야, 이 아저씨? 아저씨가 뭐 보기라도 했어요?
오늘 손님 한 명도 없어가지고 오후 내내 쩌짜게 차대고 있었는디 그 경관님께 블랙박스라도 한번 보여드려유.
하, 봐봐. 아주 그냥 별거 없기만 해봐라. 니들 다 고소야.
학생들 차 앞이 완전 짜부라졌던디 경관님 그건 우쩌면 좋대요.
보험은 아주머니께서 부르셔야 할 것 같은데요.
이미녀, 너 이리 안 와?
기사님 덕분에 다행히도 억울한 누명을 풀 수 있었지만 아주머니는 그럼에도 쌍방과실을 말씀하시면서 그냥 넘어가자고 끝까지 우기셨는데 기사님께서 안 되겠다는 듯한 표정으로 인터넷에 올려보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요즘 세상이 얼마나 무서운지 아시죠?
결국 저희는 치료비와 수리비 모두 보상받을 수 있었습니다.
아유, 너무다.
오빠와 저는 택시기사님께 너무 감사한 마음에 저희 집에서 운영하는 식당에 1년치 식사이용권을 드렸어요. 가끔 기사님이 식사하러 오시면 인사하며 그때 일을 얘기한답니다. 기사님이 안 계셨다면 어떻게 됐을지 정말 상상도 하기 싫네요. 혹시 이 영상을 보는 초등학생 분들이 있다면 민식이놀이 같은 위험한 행동은 하지 말라고 말하고 싶네요. 꼭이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 매주 특별한 썰툰을 즐기고 싶다면 주간썰툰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주간썰툰의 강하나였습니다. 안녕!